전 세계인의 게임 축제 WCG 이천십 한국대표 선발전 starcraft 팔 강전 일 세트 이재호가 오 분도 쓰지 않았습니다. 이제동의 아주 거친 패배를 안겨줬어요.
네, 두 선수의 상대 전적도 재밌어지죠. 공식전 칠 승 오 패로 이제동 선수가 우세하긴 한데 그건 사실 이천구 년도까지 기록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기세 좋은 이재호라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 세트까지 이렇게 내주면 이제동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두 번 세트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현재 일 패를 안고 있는 이제동 선수의 진영. 매치 포인트. 한시 어느 때보다 매서운 눈빛으로 경기를 준비합니다. 이제동. 자, 일곱 시 이재호. 아, 정말 그야말로, 아, 정말, 아, 이재호.
아, <laughs> 이거는 정말, 예, 이거 어떻게 보면은, 아, 정말 그 예전 희대의 라이벌 임진록, 아, 임요환과 홍진호의 삼 연속 벙커링 결승, 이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 이 악독한 이재호. 네. 네. 야, 이재, 이재호는 정말 어차피 인용맵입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아, 정말 이, 그렇죠. 이런 게 필요한 겁니다. 아니, 경기 승부의 경기 내적으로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치사하고 비겁한 게 어디 있습니까?
아, 전략이죠. 당연히 전략입니다.
예.
네. 게다가 이재호 선수의 지금까지, 아, 저것도 overlord인가요? 지금까지 이재호는 안정적인 플레이, 안정적인 플레이의 대명사, 천천히 가면서 뭐 수비하면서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최대 어떻게 보면 이 선수들 근래에 들어서 가까운 시일 내에 한 여덟 번까지 만날 수 있는 그런 경기인데, 앞 두 경기 이런 식으로 준비하거든요.
네. 제가 볼 때는 이 이재호 선수가 연계된 플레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더블유씨뿐만 아니라 이후에 뭐 개인 리그에서 또 맞붙게 되는데 그 전초전의 역할을 하는 거, 이거는 아주 심리적으로 완전히 먹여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를 그 평정심을 흐트러뜨려 할 수 있는 그런 십이 앞마당이에요.
음. 네. 아, 이러면 또 가나요? 이거 무슨 공황 상태 연달아 이 연타인데. 아, 이러면 또 가는데요. 이거 연달아 두 번 먹으면 이제동은 혼란입니다. 혼란.
아, 홍진호 선수가 오랫동안 그 충격 때문에, 예, 뭐 황신이니 어쩌니 뭐 그런 그 비운의 저가 아니겠습니까?
헤어나오지를 못했거든요.
예, 근데 이게, 아, 이거 <laughs> 이제동 선수 일단 그래도
지금까지는 이제 one barrack이니까. 아, 근데 이게 처음 서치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긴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one barrack 상태에서 가스 올리겠다는 얘기는 바로 그 팩토리까지도 연계될 수 있는 플레이라서 이 one barrack 상태에서의 bunkering은 평소에 이제동이라면 드론 플레이를 통해서 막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앞선 일 경기 어떤 후유증까지 있다라면 이제동 선수의 컨트롤도, 왜냐하면 세심해야 되는데 흔들릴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지켜보죠.
네. 지금 상황상은 그 다음 타를 지금 이재호가 준비하고 있는 그림인데, 아, 아직까지 그냥 에스씨브이를 동반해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Overlord 봤죠? 또 왔구나! 란 느낌이에요, 지금.
아, 보통 사실 저 위치는 어떤 몰래 건물의 플레이가 좀 자주 나왔었던 위치라서, 아, 드론 정찰도 안 하고, 여, 이거 overlord까지?
네. 아, Overlord 잡혔고.
인구수 막혔어요, 이제동.
지금 빨간불 들어왔어요. 빨간불 들어왔어요. 이미 빨간불 들어왔어요. 저글링 찍으려면 드론이 세야 돼요.
근데 저거 잡히기 전에 spawning pool 완성돼서 찍었느냐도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마린을 다 잡아냈긴 했거든요.
오! 네. 자, 안쪽으로 못 들어갔습니다. 이제동의, 이제동의 드론이었어요.
이게 마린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아, 저글링 못 찍었네요.
아직까지 못 찍었습니다. 십일이거든요. 제 드론을, 아, 저건 있네요.
아, 두기 찍고, 예.
찍고 일단은 붉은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아슬아슬하거든요. 일단 저거는 두 기만으로는 아직까지 파괴 못합니다. 벙커 들어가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아, 이거 하나
아, 드론! 드론 나와! 드론 나와야 되는데요!
들어, 들어갔습니다. 아, 그렇지만 일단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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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수리 못하게.
수리 못하게 붙어요, 붙어야죠, 붙어야죠. 붙어야죠. 아, 이거.
아, 이제동 저글링 나온 것 때문에 너무 안심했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막아도 문제가 아닌 게 vulture가 오거든요.
아, 이미 본진 지역에서는 이 팩토리에 올라가는 것을 이제동은 넉 놓고 Overlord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데, 게다가 지금 앞마당 타격 또 입습니다.
어, 물론 어떤 어쨌든 hatchery가 날아가지 않고 이 bunkering까지는 걷어낼 수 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제동 선수가 흔들리고 있다는 부분이 이제 느껴졌던 거고, 왜냐면 끝까지 어떤 그 드론이 좀 활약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방심했고요.
투팩. 지금 벙커는 자연스럽게 이대로 그냥 화재로 이제 끝나는 그런 분위기인데, 안 달려들어도 벙커는 어차피 끝납니다.
네.
하지만 지금까지 입은 데미지나 정신적인 상황, 이제동이 어떻게 극복할지가 이제 문제거든요.
그렇죠. 이거 걷어내고 sunken 무조건 지어야 돼요. sunken 짓는 것뿐만 아니라 좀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게, 물론 vulture를 막는 데 있어서 sunken이 탁월하지. 하지만 sunken 무시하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barracks를 한 번 더 시야를 박혀놓고선 그 전략적인 측면을 더 강화시킬 준비를 합니다. 지금 가스, 뭐 extractor 완성은 됐습니다만 감히 못 팝니다. 지금 미네랄이 급한데.
네. 이거 hydralisk den까지 sunken 옆에 지어가지고 어, 어느 정도는 방어막을 좀 형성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무시하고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조심해야 됩니다. 가장.
자, Vulture 나왔죠? 일단은 one vulture가 마린들을 이제 농락, 아, 이 저글링들을 농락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후에 어떤 속옷 vulture를 조심해야 되겠죠, 이제동 선수.
네. 자, 저글링 이제 오 저글링이 남아있고 머신 샵이 애드온 됩니다.
네. 그나마 그래도 이제동 선수에게 희망적인 부분은 어쨌든 어, 이건 좋네요.
오, 네.
앞마당 hatchery를 그래도 지키고 있다라는 점. 네, 그게 그나마 다행이고요.
자, 일단 불안해서 저글링들이 이 머리를 못 잡았는데 결국, 야, 빨리 잡아야죠, 빨리 잡아야죠, 빨리 잡아야죠. 자, 삼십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걸로 진짜 잡고 그 one vulture를 잡아냈기 때문에 발업이 된 상태라서 하나 정도의 어떤 vulture가 나 있는 부분은 들어가서 타격 줄 수 있다는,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의 지금 판단은 굉장히 좋았는데
네. 아, 골리앗. 저글링들이 이렇게 올 걸 또 예상을 했네요.
시티를 잘했죠.
기가 막히네요. 자,
아무래도 그 초반 피해를 감안해 본다면 지금 타이밍에 발업 저글링으로 유닛이 쌓이기 전에 뭔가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네.
십시티를 잘했습니다.
자, 가야 되거든요. 지금 저글링 지금 온 거로 여기를 좀 뚫어내야 됩니다. 에스씨브이가 지금 계속 와서 이리저리 건설을 하고 있는데 왼쪽 뚫리나? 왼쪽! 왼쪽 뚫렸고!
야, 에스씨브이 나와야 돼요.
아, 왼쪽 뚫립니다. 이, 아, 이제동!
지금 추가 저글링 오고 있어서 이제동 선수 화났거든요, 지금.
자, 몰아붙입니다. 골리앗 여기 두 개 동시에 날아갔고 이래도 에스씨브이가 안 나와요?
어, 에스씨브이. 예, 어쨌든 이재호 선수도 일꾼 피해 받으면 가난한 상태라서, 야, 이거 저글링, 추가 저글링 오면 끝낼 수 있겠는데요, 이제동?
뜁니다. 이제동, 이제동 뜁니다. 감히 나에게 두 번의 전진 barracks 시리즈라니 그런 느낌으로 달려오고 있어요, 이제동.
야, 예, 왜 화난 폭군이 이렇게 무서워지냐. 이제동 선수가 만약에 이 저글링 끝내면 삼 경기는 이재호 선수가 심리적으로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저글링들 달려드는 이제 vulture를 완벽하게 제압을 했고요. 아, 또 다시 준비합니다. 이재호.
근데 이 저글링 다수가 살아있어서, 아, 일꾼 피해가 이재호 선수 만만치 않은데요.
자, 바로 앞에 저글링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무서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재호 선수의 자, 미네랄 수가 이제 굉장히 적거든요.
그렇죠. 이거 막아도 이제는, 예, 그 가난하게 만들긴 했지만 이미 상황 자체는 이제동 선수 쪽으로 넘어왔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일꾼이 여섯 개인가요? 와, 다섯 개.
자, 더 늘죠, 더 늘죠. 저글링 또 왔죠. 이제 벌, two vulture는 있습니다. two vulture는 있습니다.
아, 네 개, 세 개.
네 개까지 줄었고요.
아, 이거 에스씨브이.
하나, 하나, 하나. 이거, 이거 잡히면 일꾼 없어요. 일꾼 생산 안 돼요. 사십오인데.
예, 네, 이건 못 뒤집죠.
자, 이거로 싹 잡지 않는 이상 못 뒤집죠.
네.
그래서 two marine 중요한데요.
저글링 나왔네요, 또.
저글링 등장. 아, 그나마 드론.
네. 야, 참 이재호 선수 입장에서 그 one vulture 이런 게 컸습니다. 그걸로 좀, 예, 지지.
결국 씨지. 어, 두 번의 시도 다 통하지 않았네요. 네.
이래서 두 선수의 대결이 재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흥미진진해지고. 왜냐하면 분명히 어떤 그, 어, 일 세트 경기 패배 이후에 충분히 흔들릴 수 있었고 이 세트도 위기였는데, 야, 이거를 이제동 선수가 바로 되갚아주면서 결국 원점을 만들고 오히려 다전제에서는 이 세트의 이런 경기가 심리적으로 이제동 선수가 더 유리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호는 길게 봤기 때문에 두 번 세트 역시 이것으로 이제 잡아내자라는 의도를 밝혔는데 그거 이제동에게 두 번 통하지는 않았습니다. 이제동이 이번엔 막아주면서 팔 분 십 초 만에 또 경기를 끝냈습니다. 두 경기 합쳐서 십이 분 삼십삼 초.
네.
아, 아주 짧지만 굵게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장군 멍물 한 거예요, 지금.
네, 솔직히 하나씩 하나씩 주고받으면서 세트 스코어는 일 대 일이 됐습니다.